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주의 나라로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오직 겸손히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진리로 받아 그것을 행하며 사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괴로움이 찾아오고 환난이 찾아오면 주보다는 사람을 의지하고 우리의 방법과 세상을 의지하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본을 따라 늘 인내하며 순종하며 사랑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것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충만하게 하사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아버지 하나님을 따르며 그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오직 주만 바라보고 주만 의지하며 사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29장 15절에서 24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 29장 15절에서 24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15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오래지 아니하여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문 뜨는 사람의 책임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서 행한 것을 볼 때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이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마음이 혼미하던 자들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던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지도자들의 그 패역함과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29장 전체에 걸쳐서 이처럼 정치 지도자들의 그 행태를 강하게 고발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은 유다의 운명을 결정 지을 수 있는 바로 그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잘못된 판단이나 결정, 그리고 그 교만함은 민족의 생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지도자와 리더 그룹들이 가지는 그 책임의 막중함과 중요성을 강조하면은 결코 지나침이 없습니다. 교회 역시 그러합니다. 그 교회의 지도자와 또 리더 그룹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결정과 선택에 또 그들이 행하는 그 모습의 중요함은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지역사회도 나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와 동시대에 활동하였던 선지자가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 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특별히 이 미가 선지자가 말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지도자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뒤로 좀 넘겨서 미가서 6장 7절과 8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미가서 6장 7절과 8절. 구약성경 1296페이지, 1296페이지 미가서 6장 7절과 8절. 우리 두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당시 제사장들과 그리고 백성의 지도자들, 그들은 하나님께서 제사를, 제물을 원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많은 제물을 또 기름진 제물을 제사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하나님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더 관심이 있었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기보다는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방법을 따라서 그처럼 패역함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닌, 오늘 미가서 6장의 이 말씀을 보면 무엇보다도 정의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정의와 사랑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두 가지 핵심적인 원리입니다. 정의는 단순히 옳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의는 하나님과 인간의 올바른 관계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은 정의를 지키고 유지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의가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유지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지도자로 세워진 이들은 그 세상을 다스릴 때 바로 그 하나님의 정의에 따라 세상을 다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지도자들은 오히려 그 정의를 굽게 하였습니다. 약한 자들을 압제하였고 종들을 착취하였고 부패와 타락으로 재판하였습니다. 그들은 송사를 일삼아서 사람에게 죄를 씌우기도 하고 돈으로 재판하는 자들을 매수하기도 하고 의로운 자들을 억울하게 헛된 일로 누명을 씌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불법이 또 불의가 행하여지는 곳에 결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없는 것입니다. 거기엔 죄의 용서도 없습니다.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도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약한 자들, 힘없는 자들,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걷고 또 그들을 더 힘들게 만들까, 또 종들을 착취합니다. 노동자들이 끊임없이 자신의 권리를 주장받지 못하고 오히려 또 역전되는 일들도 벌어지기도 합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하는 표현에서처럼 오늘날 부패와 타락으로 인하여 재판이 변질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힘 없는 사람, 도울 힘이 없는 사람들을 오히려 송사하고 재판에 걸어서 그들을 죄를 씌워서 말 못하게 하고 오히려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수도 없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당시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지도자들의 모습이었고 사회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가운데 정의를 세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인자라는 말은 헤세드라는 말인데, 이 헤세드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는 그 충성으로 사랑하는 것을 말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사랑을 동반한 충성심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인자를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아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웃을 사랑함에 있어서 명령을 받은 것처럼 충성스럽게 그렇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두 가지 핵심적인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부탁이나 권유가 아니에요. 명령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사는 명령을 받으면 그 명령 앞에서 변명하거나 핑계하지 않습니다. 나 이래서 이거 할 수 없습니다. 나 이래서 이거 내가 업무 이 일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군사는 그 명령이 떨어지면 그것에는 무조건 복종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것은 우리에게 권고하는 것이 아니에요. 명령하신 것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그 벌을 진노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본분을 알고 그것을 지키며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흙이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루시는 토기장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화분으로 만드실지 물병으로 만드실지 각종 그릇으로 만드실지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진흙이, 이 만들어진 그릇이 스스로 된 줄 알고 토기장이를 부인합니다. 토기장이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간을 만들어낸 하나님을 우리를 창조하신 또 우리를 주장하시는 분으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마치 인간이 만들어낸 창조물처럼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신의 필요에 따라 이용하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 하나님 찾아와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소리치고 기도하고, 그러다가 좀 내가 살만하면 언제 내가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 대표적으로 사울왕이 그랬습니다. 사울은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까마득히 잃어버렸어요. 그리고는 그 하나님을 자신의 왕위를 보장하는, 왕위를 유지하는 그런 수단쯤으로 여겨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지요. 그 하나님의 합당한 경외를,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의 모습에서도 이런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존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내가 어찌 하려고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어찌 한다고 해서 그렇게 되어지는 하나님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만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나의 본분을 깨닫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역사의 주관자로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시 이들은 하나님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도 그리고 총명도 없는 존재로까지 여기게 됩니다. 그러니 자신의 계획을 하나님께 알릴 필요도 없었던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그러하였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은 필요 없고, 그리고 자신들의 정치적인 지혜와 그 결정에 의해서 역사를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그 역사의 주인공이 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러한 교만함과 이러한 어리석음이 이스라엘을 불순종과 멸망의 길로 내몰았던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바로 잡으실 날이 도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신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드러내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들을 역사의 주인공으로 삼고, 오히려 하나님을 무시하였던 이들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릴 바로 그날이 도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날은 듣지 못하는 자들이 듣게 될 것이요, 보지 못하는 자들이 보게 될 것이요, 겸손한 자, 가난한 자들이 즐거워할 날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시작되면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서의 대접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피조물로 하나님을 다스림을 받고 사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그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깨닫게 되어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스스로를 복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되어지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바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는 본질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실현되어지기 시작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친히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가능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못 살아, 나는 못 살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들도 바로 그 예수님처럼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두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수천 수만의 제물이나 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도자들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은 정의를 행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자신의 본분을 알고 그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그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 우리가 고백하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정받기를 원하셔요. 우리의 마음속에만, 우리의 입술로만 고백되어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진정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진정 주관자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내 결정을 주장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내 선택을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선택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무엇인가를 아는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의를 행하기를 원하시는 걸 알았으면 정의 행하셔야 돼요. 우리의 삶에서 핑계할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 다 그렇게 살잖아요. 다 그렇게 유도리 있게 융통성 있게 살지 말씀대로 사는 사람 없어요 하며 스스로를 정당하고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라 말씀하시고 멈추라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충성을 다한 하나님의 군사처럼, 그 명령을 받은 군사처럼 저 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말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면, 명령을 받았으면 저 성이 무너지든 어쩌든 그 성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본분을 알아야 돼요. 그것은 겸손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그 하나님의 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날, 그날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그들이 행하였던 패역함을 우리로 읽게 하시고 또 그 결과를 듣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는 것이요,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요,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는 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인정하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우리로 깨닫고 확신케 하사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백성답게 만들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 자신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그날이 속히 찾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제물이나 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정의를 행하는 것이요, 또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요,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 하나님으로 인정하여 드리는 것이요, 모셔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그날, 그날이 속히 우리의 삶에 찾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특별히 우리 교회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비전으로 충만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해 가는 교회, 작은 예수들을 양육하여서 그들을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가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2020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굳게 빛을 비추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